주산천하, 우리는 다시 이혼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 미타트바가츠입니다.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어, 주가에 있어서 오백칠십 원에 대한 부분에서, 자, 아, 이런 부분에서, 어, 시세 상승이 굉장히 어떤 세게 나와줘. 그래서, 아, 칠만 구천백 원에 대한 부분이 있죠. 어, 그러면서 힘을 많이 모아주면서, 어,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는, 어, 슈팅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어떤 세게 나와줄 수 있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유닉슨에 대한 부분 십 메가와트급 해상풍력 발전 시스템 개발에 국책과제 기계, 에, 국책과제, 에, 주관 기관사로 선정한. 오, 이런 부분. 와, 정말 어떤 실력이 있으니까 이렇게 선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유닉스는 십 메가와트급 해상풍력 발전 시스템 개발과 실증 국책과제의 주관기관으로 이렇게 선정이 됐고요. 그래서 총 사업비는 정부 출연금 백팔십억 원 포함해서 이백팔십사억 어, 구백이십팔만 원으로, 어, 자기 자본 대비 이십삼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 그런 어떤 규모가 될 것이다. 어, 이런 점. 그래서 회사 측은 국내 환경을 고려한 해상용, 어, 저풍속형 모델과 직접, 어, 구동 드라이브 트레인 적용에 따른, 어, 내구성과 증대 개발의 국내 최대 용량에 대한 부분. 그래서, 어, 해상풍력 발전 시스템 개발로 당사의 해상풍력 시장의 경쟁력 확보가, 어, 굉장히 어떤 또 기대가 되는 이런 어떤 부분, 어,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서 또, 어, 다시 한번, 어, 굉장한 어떤 기대가 많이 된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 어, 결국에는, 에, 결국에는, 어, 유니슨, 어, 기본적으로, 어, 기업이 좋잖아, 보면. 예, 기업이 좋으면, 어, 살림살이 또 나아지고 좋지, 보면. 어, 좀 오랜만에 비 오니까 좋네요. 예. 그리고 우리가 정말 어떤 체, 체력 단련을 정말 어떤 항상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도, 근데 체력 단련하는데 너무 무리하면 안 되지. 그래서 자, 시가총액이 삼천이백팔십이억 원, 외국인들이 이 점 일이, 그래서 액면가가 오백 원인 삼성자산과 미래에셋, 케이비, 그래서 어, 어, 아내 모이, 아내 모이가 십이 점 칠사가 되겠고요. 예, 그래서 자, 천구백팔십삼 년 구월에 설립됐고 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에 한국거래소 코스닥에 상장된 지배기업의 풍력사업이 풍력발전기 제조 판매와 풍력단지 건설과 유지보수 이런 부분에서 타워 사업 부분은 푸-, 풍력 발전용 타워, 어, 이런 어떤 부분에서, 어, 요 부분에 세계 시장에 도전하고 있는, 어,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어, 영업이익 적자 적자 뭐 흑자에 대한 부분, 어, 칠백오십구억 원, 팔백이억, 음, 천사백구십칠억 원 되는, 어, 이런 점이 되겠고, 자, 여기에서, 어, 다시 한번 또, 어, 강력한 모습으로, 어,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어, 주가에 있어서, 어, 칠천구백십 원에 대한 부분에서 자, 과도한 하락선의 에, 주가에 있어서 어, 다시 한번 바닥선에서 어, 바닥선의 모습에서 어, 다시금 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주가에 있어서 어, 다시 슈팅 랠리가 어, 강력하게 에, 또 일어날 수 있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이 보여줄 수 있다. 예, 이런 점에서 자 보면 어, 지지라인과 어, 지지라인선 그리고 상단선과 상단선 어, 돌파해야 되고 어, 이런 부분이 또 돌파가 좀 일어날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에, 그런 점이 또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개인들이 사거래일제 에, 이렇게 또 많이 잡아준 어, 기관들 잡아주고 있고요. 투신에서 잡아주고 있고. 예, 그래서 자 풍력에 대한 레전드 신재생에너지, 뭐 신재생에너지 정말 어떤 뿌띠니가 어, 더 어, 촉발했던 부분이 있죠. 보면. 예, 그래서 자 이 차 신재생에너지 발전 투 어, 발전소 투자 계획 발표하는, 그래서 중국 당국의 신재생에너지 발전소 투자가 급증하며 투자의 규모가 최대 삼조 위안 수준에 달할 것이라는 엄청난 얘기를 해줬죠. 그래서 증권일보에 따르면 중국 당국이 발표한 제일 차 격오지, 황무지, 사막지역 중심의 신재생에너지 발전소 프로젝트 시행 계획을 하는 이런 점에서 전국 열아홉 개 성급 지역에서 최대 구십칠 점 영오 기가와트시 규모의 신재생 에너지 발전소 투자 계획을 제시한 어, 이런 부분 엄청난 부분이 되네요. 보면. 예, 그래서 어, 이후 많은 지역에서 올해 정부 투자 프로젝트, 어, 프로젝트의 명단에 신재생 에너지 발전소 투자 계획을 포함했고요. 어, 많은 투자가 실제 집행되는 에, 그런 어떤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배경에 앞서서 당국이 발표한 제십사 차 오 개년 경제개발 계획 신재생에너지 발전 육성 계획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간 신재생에너지 발전소 삼 점 삼조 원 어, 킬로와트시 육성 목표로 앞으로 더 많은 발전도 이런 봐봐 형들아, 어, 우리 어, 유닉스는 다시 또 좋은 순간 또 와 보면 음, 그런 어떤 점 어, 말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저 아서니 볼터 형이 얘기했던, 자 우리는 수익을 실현할 때는 어, 너무 보수적이고 손실이 늘어갈 때는 너무 느긋하다. 뭐 이런 어떤 <laughs> 얘기를 자 앤서니 볼턴 형의 앤서니 볼턴 형 앤서니 볼턴 형이 얘기한 이런 어떤 점. 그래서 어, 수익을 실현할 때 너무 보수, 너무 너무 좋아졌는데 너무 어, 안 좋을 거냐 보수적으로 좀 어, 바라보는 게 그게 좀 문제라는 거고, 손실이 늘어날 때 너무 좀 느긋한 게, 예, 그래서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건 좀 안 좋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뭐 예, 주식시장 어, 정말 어떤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정말 어떤 노력을 하는 그런 게 또 어, 많이 중요하겠습니다. 어, 이런 점. 그리고 자, 보면 앤서니, 예, 자, 볼턴 형의 얘기를 들었고요. 리처드 레너스 형이 얘기한 손실은 최소한하고 이익은 극대, 즉 극대할 때 큰 거 한 방 더, 한 방 터지면 우리 <laughs> 근데 한 방 터지면 뭐, 어, 그렇죠. 그래서 어, 슈퍼개미 형도 뭐 한 방을 터뜨려야지만 막 된다. 한, 한 열 배 수익률 딱 나와야 인생 역전한다. 뭐 그런 어떤 얘기를 했는데, 에, 생각처럼 이게 또 쉽지 않은 그런 어떤 부분도 있죠. 그래서 어, 주봉에 대한 부분. 자, 보면, 어, 주봉이 뭡니까? 어, 칠천구백십 원에 대한 부분에서, 자, 주가에 있어서 과도한 하락에서 이천이십 원, 어, 그러면서 눌려두다가, 아, 양선에 대한 부분이, 아, 다시 세게 올려주는 요 부분에, 에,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는 모습에서, 어, 주가에서 슈팅이 굉장히 또 세게 또 나와줄 수 있는, 에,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지지라인과, 아, 상단선과, 아, 상단선과, 아, 돌파와 돌파가 뭐 요런 식으로 해서 바닥선의 라인선에서, 어, 바닥선의 이런 어떤 라인선에서, 어, 굉장히 어떤 세게, 에, 주가에 있어서 양손으로 좀 강하게 뻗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모습이 또, 어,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에, 모습들이 또, 어, 나와줄 때가, 어, 되지 않았나라는, 에, 그런 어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일봉에 대한 부분, 어, 주가에서 양손에서 눌려주다가, 아, 다시 한번, 어, 폭발적으로, 어, 앞으로 이렇게 시세가 나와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